안녕하세요. 칠월 일일부터 전국 곳곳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버스비 무료 정책이 전면 시행됩니다. 내가 사는 지역도 해당될까? 어떻게 신청해야 하지? 헷갈리셨던 분들, 이 영상 하나로 지자체별 정책 정리 끝내세요. 요즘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교통비만큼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부와 각 지자체에서 어르신들의 교통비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정말 많은 정책들을 준비했거든요. 오늘 이야기해드릴 내용들은 어르신들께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정보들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교통비 무료 정책이 전국적으로 본격 시행되고 있어요. 서울, 경북, 강원 등 주요 지역을 중심으로 시내버스는 물론 지하철과 기차, 광역교통수단까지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자체마다 대상 연령, 시작 시기, 지원 범위가 모두 다르다는 점이에요. 신청 전에 꼭 확인이 필요하고요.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못 받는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이번 어르신 교통정책의 가장 큰 특징은 지자체별로 기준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대부분은 만 육십오 세부터 혜택을 주지만 어떤 곳은 칠십 세, 칠십오 세부터 시작되거든요. 또 어떤 곳은 버스만 해당되고 다른 곳은 지하철과 기차까지 확대되니까요. 먼저 서울 중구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여기는 이미 시행 중인데 육십오 세부터 매달 교통비 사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현금 지원은 모든 지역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경북 전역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시내버스를 전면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어촌 지역까지 모두 포함되니까 경북에 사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특히 농어촌 지역 어르신들께서 그동안 교통 불편을 많이 겪으셨는데 이제는 걱정 없으실 것 같아요. 울산광역시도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버스 무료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요. 지하철 일부 구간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울산은 다른 지역보다 연령 기준이 높긴 하지만 대신 혜택 범위를 넓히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강원도 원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전용 교통카드로 시내버스를 무료 이용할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원주시의 특별한 점은 시내버스뿐만 아니라 마을버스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북 충주시는 이천이십육 년 예정으로 육십오 세부터 준비 중이고 내년부터 시내버스 무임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아직 시행되지 않았지만 곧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춘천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을 예정하고 있고요. 강릉시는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칠십 세 이상 시내버스 무료 서비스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태백시 이야기가 정말 재미있어요. 여기는 이미 시행 중인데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월 오만 원 택시 쿠폰을 지원해드리고 있거든요. 버스가 아니라 택시예요. 이는 다른 지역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독특한 혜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마도 태백시의 지역 특성상 택시가 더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평창군은 이미 시행 중이고 육십오 세부터 시내버스 요금을 오백 원만 내시면 돼요. 완전 무료는 아니지만 거의 무료나 다름없죠. 김해시는 이천이십오 년 예정으로 칠십오 세부터 교통비 백 퍼센트 환급과 복지카드를 발급해드릴 예정입니다. 양산시는 이미 시행 중인데 육십오 세부터 시내 농어촌마을버스 무임이고요. 칠십오 세 이상은 K-패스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연령대별로 혜택을 다르게 주는 곳도 있거든요. 광주광역시와 부천시, 인천시는 모두 시행 중이고 육십오 세부터 지하철 무임이나 환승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 지역은 지하철 이용이 많으니까 이런 혜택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정책은 전국 모든 지역이 동시에 시행되는 것은 아니에요. 아직 준비 중인 지역도 있고 일부는 도입 자체가 미정이거든요. 그럼에도 많은 지자체들이 관련 조례를 제정 중이거나 주민 요청에 따라 검토 중입니다. 남양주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칠십 세 이상 시내버스 무임 시범 운영을 예정하고 있고요. 전주시는 고령층 교통복지 시범사업으로 정책을 준비 중이에요. 천안시는 조례 개정 중이고 만 칠십 세 이상 시내버스 무임을 추진하고 있어요. 광명시는 월 교통비 정액 지원 정책을 검토 중이고요. 부산 금정구는 칠십오 세 이상 버스비 전면 지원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마을버스 택시 통합 지원 복지 모델 구축을 논의하고 있어요. 청주시 충주시 금산군은 일부 시범사업을 시행하거나 계획 중이고요. 세종시, 익산시, 화순군, 강북구는 현재 별도 교통비 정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일부 지역은 지금 당장은 혜택이 없지만 곧 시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자치단체의 정책 건의를 통해 지역 예산이 편성되는 경우도 많아서 주민의 관심이 정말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시는 지역에 아직 이런 정책이 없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주민센터나 시청에 문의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시면 정책 도입이 빨라질 수 있거든요. 여기서 시니어분들께서 자주 놓치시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거주지 등록 기간이에요. 일부 지자체에서는 해당 지역에 여섯 개월 이상 거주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조건이 있거든요. 이런 세부 사항들은 각 지자체 홈페이지나 전화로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타 지역에서 발급받은 교통카드로는 다른 지역에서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점이에요. 서울에서 발급받은 카드로 부산에서는 무료가 아니라는 뜻이죠. 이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유용한 정보 받아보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신청 방법입니다. 이 정책의 핵심은 신청제예요. 나이만 맞는다고 자동으로 무료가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전용 교통카드 또는 복지카드를 신청해야 적용되며 발급은 주민센터 또는 시청 복지과에서 가능합니다. 신청 시 준비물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신분증은 필수이고요. 본인 명의 휴대폰이 인증용으로 필요해요. 증명사진이 요구되는 지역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기초연금 수급자 증빙 서류가 필요한 곳도 있어요. 특히 울산처럼 선착순으로 접수 마감이 있는 곳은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나 보호자의 도움을 받아 함께 신청해도 되니까 혼자서 어려우시면 가족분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신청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의 정확한 신청 방법을 확인하는 거예요. 어떤 곳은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지만 어떤 곳은 반드시 직접 방문해야 하거든요. 또 필요한 서류도 조금씩 달라서요. 신청 전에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대부분의 지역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교통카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새로운 전용 카드를 발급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점도 꼭 기억해 두세요. 신청할 때 주의사항이 하나 더 있어요. 시행 초기에는 신청자가 몰릴 수 있으니까요. 서두르지 마시고 여유를 가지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다뤄볼게요. 바로 케이티엑스와 지하철, 그리고 새로 개통한 GTX 경로 할인 받는 방법입니다. 버스만 지원하는 줄 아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기차, 광역철도, 지하철에도 경로 혜택이 적용돼요. 먼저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부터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은 평일 기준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다만 주말이나 명절에는 할인이 제외되니까 이 점 유의하세요. 그래서 가족여행을 계획하실 때는 가급적 평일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GTX 노선의 경우 일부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는데 경로용 카드가 필수입니다. 일반 교통카드로는 할인이 안 되니까 꼭 경로용으로 발급받으세요. 수도권 지하철은 육십오 세 이상 무임인데 G-PASS 카드가 필요해요. 대구 지하철은 기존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변경되어서 칠십 세 이상부터 무료예요. 이렇게 지역마다 연령 기준이 다르니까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경선은 일부 구간 무료이고 나머지는 경로 할인이 적용돼요. 지티엑스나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때는 역 창구나 무인 발매기에서 경로용 교통카드로 결제하는 게 가장 간편합니다. 인터넷 예매 시에는 할인 적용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어서 가급적 현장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경로 할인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신분증을 항상 지니고 다니시는 거예요. 검표 시 신분증 확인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제 K-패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K-패스는 교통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정부의 또 다른 지원책입니다. 일정 횟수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한 사람에게 일부 요금을 다시 돌려주는 제도로 어르신도 대상에 포함돼요. K-패스의 핵심 내용을 말씀드릴게요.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이십 퍼센트 환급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월 오만 원을 사용하시면 일만 원을 환급받으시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큰 금액이에요. 다만 K패스 전용 카드를 신청하셔야 하고요. 온라인이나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광주, 창원, 김해, 양산 등은 자체 환급 제도도 병행 운영하고 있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K-패스는 사용 이력과 결제 방식이 모두 기록되어야 환급이 가능하므로 신청 시 자세한 사용 안내를 꼭 읽어보세요. 현금으로 지불하시면 환급 대상이 안 되거든요. K-패스를 활용하는 팁을 하나 더 드리면 가족 단위로 신청하시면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각자 십오 회씩 채우기 어려우시면 한 분이 집중적으로 이용해서 환급 조건을 맞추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르신을 위한 전반적인 복지 체계가 함께 바뀌고 있어요. 대표적인 변화를 말씀드릴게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전 폐지됩니다. 이제 자녀 소득과 무관하게 수급 자격을 심사받으실 수 있어요. 이는 정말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의 통신비 감면이 자동 적용돼요. 매월 일만 원 할인을 별도 신청 없이 받으실 수 있어요. 복지 신청 연계 시스템도 강화됩니다. 하나만 신청해도 관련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어서 놓치는 혜택이 줄어들 거예요. 앞으로는 주민센터 한 번만 방문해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훨씬 많아질 전망입니다. 교통비 무료 혜택을 신청하실 때 다른 복지 혜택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버스 지하철은 전용 교통카드 신청 시 무료 또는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기차 에스알티는 평일 기준 삼십 퍼센트 경로 우대가 적용돼요. K패스는 월 십오 회 이상 사용 시 이십 퍼센트 환급되고 일부 지자체는 월 최대 사만 원까지 교통비를 지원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르신의 이동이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하지만 그 혜택은 미리 알고 신청하는 사람만 누릴 수 있어요. 아직 우리 지역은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주민센터나 시청 홈페이지에서 정보 확인은 꼭 해보세요. 어르신 본인이 직접 신청하기 어렵다면 자녀가 도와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교통비 부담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노후 생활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